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경기 번리 vs 스토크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번리는 리그 선두인 셰필드 원정에서 승리했지만 미들스브러 원정에서 무승부에 그치며 리그 1위로 올라서지 못했다. 그래도 리즈와 셰필드 유나이티드 등 경쟁자들과 치열한 순위 다툼을 하며 우승 경쟁을 하고 있다. 밀월 원정 패배 이후 나선 11경기에서는 7승 3무를 기록하며 무패 중인데 강력한 수비로 실점이 적다. 에스테베와 리걸라일리 등이 상대의 문전 침투를 잘 막아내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토크시티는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선 토마스 캐넌의 골로 선더랜드를 잡고 무승을 벗어났다. 7경기 연속 무승으로 인해 강등권 추락을 눈앞에 두고 있었기에 매우 의미가 있는 승리였다. 그러나 여전히 강등권과 격차가 크지 않고 강등에 대한 위험이 있다. 이 경기 결과가 매우 중요한 이유다. 강팀 상대로 나설 원정이기에 최대한 수비적으로 나서며 캐넌과 배준호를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번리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번리의 승리를 본다. 스토크는 토마스 캐넌이 기회 상황에서 마무리를 하고 있지만 배준호와 모란 등 이선의 지원이 불안하다. 또 원정에 서연패를 당하는 등 원정 경기력이 떨어진다. 홈의 이점은 물론이고 강력한 수비로 스토크시티의 역습을 저지할 수 있는 번리가 경기를 주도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2경기 카디프시티 vs 코번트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카디프는 지난 라운드에서 왓포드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다. 셰필드와 옥스포드 등에 연패하며 하위권 추락의 위기가 왔던 상황이었기에 반드시 승점 추가가 필요했는데 3점을 더했다. 선발 윙어로 나선 풀타임을 소화한 칼럼 로빈슨이 결승골 포함 멀티골을 터뜨리며 활약했고 엘르니 키퍼가 중요한 세이브로 팀을 구해냈다. 그러나 최근 홈에서 연패를 당하는 등 고전했기에 이 경기를 통해 홈 연패를 벗어나야 한다. 사양 어웨이 분석 코번트리는 최근 흐름이 좋다. 수비가 강한 밀월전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긴 했지만 4경기에서 승점 7점을 따내며 중위권으로 치고 올라왔다. 수비 불안으로 인해 강등권 순위 추락이 유력했는데 반 에위크와 비드웰이 측면 수비를 잘해주며 상대의 침투를 저지했고 벤 시프의 중원 수비 가담도 안정적이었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카디프가 홈의 이점을 살리며 경기를 유리하게 끌고 가려 할 것이다. 그러나 카디프는 최근 윌록과 애시포드 등 기대했던 공격진의 골이 나오지 않고 있다. 벤 시프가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수비적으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토마스가 수비 라인의 중심을 잡아줄 코번트리가 승점 1점을 챙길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3경기 리즈 vs 블랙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즈는 3연승에 성공하며 리그 선두로 올라왔다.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번리 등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긴 하지만 연승 기간 동안 7득점 무실점의 완벽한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며 1위를 탈환했다. 라 마자니와 길라보기, 솔로몬 등 타 팀에서 에이스 역할을 할 수 있는 강력한 로테이션 자원 있기에 연말 박싱데이의 타이트한 일정을 이겨냈고 프로에와 제임스가 팀의 중심을 잘 잡아줬다. 사양 어웨이 분석 블랙번은 연승이 끝난 이후 주춤하고 있다. 셰필드 웬즈데이와 루턴 등 쉽지 않은 팀들을 모두 연파하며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왔었는데 밀월과 헐시티 등 이겨야 할 팀들에 패했다. 때문에 6위권 팀들의 추격을 허용했고 선두권과는 격차가 더 벌어졌다. 그래도 리그 선두인 리즈 상대로 승점을 따내면 분위기 전환이 가능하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 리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리즈의 승리를 본다. 블랙번은 오하시 유키와 게에 등 최전방 공격진들이 최근 찬스를 골로 만들지 못하는 모습이다. 다나카의 수비 보호 아래 조 로동과 바이람이 원정팀의 역습을 저지할 것이고 피로에와 뇸토 다니엘 제임스가 경기 내내 위력적인 문전 침투로 해결할 리즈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4경기 루턴타운 vs 노리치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루턴은 원정 연전을 모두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던 팀이었지만 강등당했기에 다이렉트 승격을 노렸는데 이제는 리그 1 강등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다. 직전 스완지 원정에서는 패배 외에도 잃은 것이 있는데 수비진의 핵심인 존슨이 퇴장당하며 이번 홈경기에 나설 수 없다. 징계 중인 리암 월시를 비롯해 핵심 선수 2명 없이 난적을 상대해야 한다. 사양 어웨이 분석 노리치는 최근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내며 한숨을 돌렸다. 선더랜드와 번리 등에 연패하며 위기에 처했었는데 밀월과 퀸즈파크 상대로 선전했다. 조시 사전트의 부상 이탈 이후 강력한 화력이 다소 줄어들긴 했지만 슈어타우와 치르나치 등이 사전트의 공백을 메웠고 누네스의 중원 공격 가담도 원활하다. 노리치시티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노리치의 승리를 본다. 루턴이 홈에서 연승에 성공하고 있긴 하지만 모리스 외에 해결하는 선수가 없는 최근인 점은 아쉽다. 또 존슨의 부상 이탈로 인해 수비 라인이 흔들릴 수 있다. 누네스와 맥린 등이 나설 중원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고 사인스와 치르나치가 상대 수비를 몰아칠 노리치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5경기 포츠머스 vs 스완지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포츠머스는 코번트리전 승리 이후 나선 두 차례 원정을 모두 패했으다.
홈에서는 어느 정도 승점을 따내고 있는데 불안한 원정 경기력 이 시즌 내내 발목을 잡고 있다. 때문에 강등권을 탈출하지 못했고 이 경기에서 연패 탈출이 절실하다. 리그 9골로 팀 내 득점 1위인 칼럼 랭을 필두로 비숍과 맨리치 등이 경기 내내 홈에서 공격적으로 기회를 만들려 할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완지는 지난 라운드에서 루턴을 잡고 9위로 치고 올라왔다. 헐시티와 선더랜드에 패하며 다소 주춤했었는데 홈 연전 연승으로 인해 다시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공격 포인트가 많지는 않지만 상대 수비 압박은 물론 역습 상황에서 빠른 발로 기회를 만드는 엄지성 효과가 크고 리암 쿨렌과 로날드 등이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스완지의 최근 흐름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연승 중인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경기력 기복이 분명 있다. 포츠머스 상대로 원정에서 쉽게 주도권을 잡긴 어렵다. 안정적인 홈 경기력을 앞세워 스완지를 상대할 포츠머스가 밀리지 않고 90분을 버티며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6경기 셰필드 웬즈데이 vs 더비카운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셰필드 웬즈데이는 원정 연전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상위권을 추격하지 못했다. 미들스브러 전에서 경기를 잘 풀어간 것과 달리 프레스턴에 패한 게 컸다. 그래도 시즌 내내 안정적인 순위 유지를 하며 챔피언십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빼어난 마무리를 보여주는 윈더스가 리그 9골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고 찰로바와 시어 찰스 등 중원의 경기력도 안정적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더비는 홈 연전에서 1승을 따냈다. 브로미치와 리즈 유나이티드 등 강팀을 연달아 상대한 일정이었는데 브로미치 상대로 승리했다. 리그 선두인 리즈 상대로도 크게 밀리지 않고 경기를 운영하며 최근의 안정감을 보여줬다. 단 최근 3경기에서 2승을 따낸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이번 원정은 무리한 운영보다 예이츠와 멘데즈 등 공격수들이 상대 수비를 압박하는 수비적 경기를 할 것이다. 셰필드 웬즈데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셰필드 웬즈데이의 승리를 본다. 더비는 제리 예이츠가 있긴 하지만 역습 상황에서 확실하게 해결할 선수가 부족하다. 윈더스 외에도 우그보와 가사마, 배넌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수 있는 홈팀에 비해 화력이 떨어진다. 홈의 이점도 살릴 수 있는 셰필드 웬즈데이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스포츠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